은목서, 호랑가시, 체리 묘목 판매, 구매문의 공일공 삼육공육 구사오공. 판매물품, 은목서, 호랑가시, 체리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부산. 판매자, 황재현 오십팔 년생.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은목서는 향도 좋고 추위에도 강해서 요즘엔 은목서가 더 잘나가는 것 같네요. 좋은 전원주택에 많은 은목서라서 그런지 고상하고 더 예뻐 보이네요. 호랑가시나무는 잎도 예쁘고 꽃도 예쁘고 빨간 열매도 예쁜 나무죠. 사철 푸른 나무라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울타리용도 좋지만 독립수로 추천합니다. 일반 가시가 아주 강한 호랑가시가 아니라 조금 더 안전한 호랑가시나무입니다. 체리나무는 인기 만점 유실수죠. 꽃도 예쁘고 열매도 맛있어 누구나 좋아하는 유실수입니다. 판매가격 문의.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삼육공육 구사오공. 겹은목서, 호랑가시, 체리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